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오늘은 린드 파푸처럼 되는 건 아닌가 덜덜 떨면서 게임하고 있는 에덴 포기예요. 반갑습니다. 서버 분위기가 많이 죽었죠. 일단은 린드 비오르 사태만 봐도 또 에덴도 결국에는 합쳐질 거다, 모타로 하냐 뭐 이런 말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아직 먼 훗날 얘기니까 뭐 그때까지 일단 즐기면 되고, 지금 당장의 문제는 이거예요. 도대체 뭘 즐겨야 되냐, 이게 문제거든요. 자, 먼저 보면은 내가 여태까지 사냥터를 잘못 선택하고 있었어요. 나 맨날 포장 확산지에서 겹사하고 사냥했거든요. 근데 망각의 분지 사냥이 되더라고요. 여기 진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진출한 후로 경험치가 쭉쭉 올라요. 물론 뭐 오만의 탑이라던가 뭐 상아탑이라던가 그런 데도 가줘야 되는데 그건 차마 귀찮아서 못 가겠고 그냥 망각의 분지에서 혼자서 맨날 행복 사냥 중입니다. 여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만약에 통제라면은 뭐 문제긴 하겠지만 뭐 한 번도 안 죽은 거 보니까 통제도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일단 행복 사냥 중이긴 한데 물론 잡는 속도는 굉장히 느립니다. 최근에 이런 걸 줬단 말이에요. 이거 인터루드 클래스랑 마스터 클래스를 줬단 말이에요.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 저번에 내가 전설 이력을 남겼잖아요. 이거 아크스톤 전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기대에 찬 마음으로 눌렀죠. 근데 서버 오픈 후 이십오 년 팔월 십삼일까지 도전 이력 기준이래요. 이런 젠장할. 솔직히 말해서 저거보다 그 전에 한참 전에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영상에서 일부러 합성하려고 일부러 남겨놨던 거거든요. 젠장할, 괜히 그랬다가 지금 합성 이력 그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영웅밖에 못 뽑아요. 야, 이것도 계열받는 게 영웅도 최소 희귀잖아요? 무조건 최소 영웅이 아니라, 아, 이때부터 할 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이것도 마스터 쿠폰 클래스도 영웅 확률로 max야. 근데 이것도 전설 아니야. 이것도 이력이 안 돼. 계열받더라고요. 아, 근데 이런 내 우울한 마음을 알아주는지 또 영웅템들이 쏠쏠 뜨더라고요. 뭐 마제스틱 부츠, 그리고 뭐 임팩트 샷 이런 게 조금 조금씩 뜨더라고요. 그럼 뭐하냐고요. 안 팔리는데. 이제 저거 옛날 같았으면 저걸 뭐 컬렉션에 받는다던가. 아니 잠깐만, 이게 컬렉션이 있나? 영웅 컬렉션도 없네. 컬렉션도 아니야. 이거는 분해해가지고 뭐 결정체를 얻는다든가 뭐 그런 용도로 쓰지, 지금은 딱히 뭐 연금술도 있고 그런 게 아니라서 아마 영영 안 팔릴 것 같아요. 아, 개망했어요. 저것도 그렇고 뭐 다이아는 조금 조금씩 모이긴 하는데 도대체 이놈의 다이아를 또 어디다 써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마음 같아서는 이걸 좀 사야 되나 싶거든요. 이 마제스틱 목걸이 있죠. 이게 쿨 타임도 증가하고 스증폭도 올라가기 때문에 야, 이거를 사는 게 지금 베스트일 것 같단 말이에요. 이거랑 아니면은 무기에 있는 뭐 드래곤 플레임 핸들은 좀 빡세고 아크엔젤 오브라던가, 아니면은 뭐 반지에 있는 이 마제스틱 링이라던가, 아니면 벨트에 있는 요거 드래곤 벨트라던가, 아니면 에라톤의 벨트, 요런 걸 사야 되는데 아, 이것도 고민이네요. 자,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제 상황에 뭘 사시겠습니까?
맘 같아서는 이 컬렉션 하고 싶거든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이거는 뭐 언제든 할 수 있는 건데 사람들이 더럽게 비싸게 올려가지고 일부러 뭐 안 하고 있고 나중에 하면 되는 거고. 아, 요런 거, 요런 것도 모뎀이 올라가죠. 아, 이런 거를 또 해야 되는데. 아, 뭔가 에덴 서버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잘 운영만 했으면은 사람들이 추억에 젖어갖고 좀 오래 할 수 있는 게임이 될 수 있었는데, 근데 결국에 이 서버도 과금에 의해서 결정되는 뭐 그런 서버로 결정 나가지고 오래 못 갔잖아요, 솔직히. 지금도 거의 오늘 지금이 솔직히 쇠락기라고 하기보다는 지금 거의 그냥 끝물이죠. 솔직히 본 서버도 재밌어, 에덴 서버보다. 이 솔직한 마음이고, 여러분들 어떻게 뭐 에덴 서버 잘들 하고 계십니까? 저는 일단은 뇌 빼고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긴 한데 당장 얘를 스펙업을 한다 그래서 뭐가 달라질지도 모르겠고 좀 애매하네요. 여기는 딱히 뭐 사, 사람들끼리 싸우고 뭐 그런 것도 아니니까 뭐 즐길 거리도 딱히 없어. 막 본 서버처럼 막 여기 던전에 막 이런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너무 애매해. 그리고 이미 과금한 사람들이랑 아, 과금 안 한 사람들이랑 차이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뭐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내가 알기로는 에덴 서버에서 막 중립들이 막 열심히 사, 게임을 한다던가 그런 경우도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보통 지금 에덴 서버 키우는 사람들은 본 서버 키우면서 그냥 부캐 개념으로 좀 그렇게 키우는 중립들이 많지, 과금하는 사람 아닌 이상 본 서버를 에덴 서버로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팩트입니까? 뭐 아무튼 템이 떴는데 씁쓸하네. 아, 에덴 서버는 잠깐 봉인을 할까? 아... 아 근데 여기서 팔천 다이아 한다 그래서 뭐 세지는 것도 딱히 없을 것 같고 애매해요. 일단 이거 까보고 뭐 영 주냐? 이거 안 줄 거잖아 어차피. 아, 이건 상관없어요. 솔직히 기대 안 했어. 그나마 기대할 만한 게 이거죠. max 확률이기 때문에 max 확률이면 백 퍼센트 아니에요? 아, 이거 주네. 어, 근데 이거 컬렉션이네? 뭐 주나? 오, 인트 이. 야, 간만에 정말 이게 얼마만에 세진 건지 모르겠네. 조금 세졌네요. 도전할 거 있나? 아, 뭐야, 영웅, 영웅 하나야? 에이, 그래, 안 줘도 돼. 야, 이게 살짝 갑자기 에덴 서버 이게 현타가 오지게 오네. 자, 봐, 여기서 약간 세진다고 해봐. 그럼 여기서 뭐가 달라지지? 망각의 평온이 일단 사람도 없고 몹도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 이상의 사냥터는 갈 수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싸리 이 망각의 분지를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게 공격력을 올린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아, 공격력을 뭘로 올리지? 딱 지금 레벨에 오브면은 솔직히 스증폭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이게 목걸이 사야 되나? 아, 근데 솔직한 말로 무기로 막 모든 데미지, 모든 데미지 올리고 그런 거는 솔직히 의미가 많이 없어 보이거든요? 아, 미친. 아, 이거 살까? 아, 마제틱 레크리스? 아, 이게 개땡기네. 스증폭 십에다가 쿨 타임 감소도 오 퍼센트면은 이것도 좀 클 것 같은데. 와, 아무리 봐도 이게 정답인데? 자, 몬스터 처치 보자. 포자 확산지야? 여기선 안 주네.
아, 이런 거 여기서 좀 빨아줘야 되는데. 국립묘지? 잠깐만, 국립묘지 내가 사냥이 되려나? 한번 가볼까? 아, 이게 근데 국립묘지면은 오브로 좀 신성 데미지로 해가지고 개박살 낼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좀 그걸려나? 아, 잡히긴 하는데. 아, 근데 여기는 내가 알기로 통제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봐봐. 아니, 인나드릴이 나오지 않는 이상 여기는 통제일 거 아니야. 만약에 국립묘지가 통제가 아니면은 솔직히 본토는 통제인 데가 없는 거거든요? 설마 일섭의 기적? 열두 시 왔는데 보자. 귀칼, 영원. 어? 잠깐만. 어? 뭐야? 아닌데? 어, 통제 아닌가 보네. 잠깐, 여기서 사냥할까? 아니, 경험치 자체는 여기가 더 빠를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얘네 다 그거잖아요. 속성약종 신성에다가 언데드라서 근데 데미지 극대화해서 들어갈 거 아니야. 와, 아, 망각의 분지도 괜찮은데 또 여기도 괜찮네. 아, 잠깐만, 이러면 또 학살의 대지? 아, 학살의 대지는 통제겠지. 아, 근데 국립묘지에 사람이 많네. 아, 난 여기 당연히 통제일 줄 알았는데 통제가 아니네요. 아, 근데 내가 아, 암흑반지가 없다. 아니, 암흑반지 없어도 되나? 역시 갓 아케인 쉴드 때문인가? 여기가 더 경험치 괜찮은 것 같은데? 경험치만 봤을 때는 여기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몹들이 많이 몰리면 좀 힘들려나? 이게 또 힐을 많이 하면 엠틱이 제가 또 딸리거든요. 확실히 체력 다 많이 다는 게 보이고 명중이 제대로 안 박히네. 여기는 아직 살짝 시기상조인 것 같고 조금 더 세져가지고 저기로 가면 되겠네요, 국립묘지를. 자, 그러면은 국립묘지를 목표로 사냥을 하면 되겠네요. 솔직히 망각의 분지가 사람이 없는 이유가 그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연금술이 있어가지고 파템이 정말 중요했으면은 다들 망각의 분지를 사냥했을 거야. 왜냐면은 국립묘지보다는 망각의 분지가 파템 훨씬 잘 뜨거든요. 근데 지금은 파템보다는 다들 경험치 위주의 사냥 때문에 다들 거기서 사냥을 하나봐요. 그리고 얼른 전설 변신을 먹어야겠죠. 전설 변신을 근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솔직히 말해서 내가 뭐 이런 걸 사는 것도 아닌데, 맞죠? 아, 이런 거를 최소한 이런 거 뽑기라도 사는 사람이 전설 변신 도전할 거예요. 이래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나 저것도 안 사고 있네. 아, 총체적 난국이네요. 아, 이거 아가시온도 영웅 아가시온 하나만 있으면은, 아, 이거 전설 도전할 수 있는데 어떻게 각 안 나오나? 아, 이거 아가시온 좀 먹을 뽑을 만한 데 없나? 일주일이 지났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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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코인에서 뭐 없나? 아, 이미 썼네. 아, 이미 쓰고도 썼네. 이거 잠깐만. 아, 어떻게 아가시온 저거 어떻게 뭐 어디 뽑을 데 없나? 희귀 아가시온만 있으면 되는데. 아, 이거 희귀 아가시온 있으면 딱 지금 도전할 수 있는데. 낭만의 특별한 탈것 상자? 저 별거 다 판다. 아이씨.
아니, 요런 거를 파니까 사람들이 안 하지. 뭐야. 아이, 아, 다 돈이야, 다 돈. 아니, 예전에는 야, 무슨 게임을 그렇게 하냐, 돈 쓰고 게임 해야지, 이런 댓글이 대다수였는데 요즘에는 돈 쓰냐 호구야, 이런 댓글이 또 대다수야. 아, 참 씁쓸하게 하네. 아, 그리고 숙련도는 왜 이렇게 안 오르는 거야? 아직도 숙련도가 일이네. <laughs> 그리고 소름인 게 뭔지 아세요? 나 아직 Royal of Mastery도 못 배웠습니다. 아데나가 오지게 딸려요. 뭐 언젠가 배우겠죠. 구멍 송송 개폭격이에요. 자, 아무튼 뭐 일단 제 에덴 서버 근황은 이렇고요. 그냥 캐릭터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켜보고, 아, 여러분들이라면 과연 제 상황에서 어떤 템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크엔젤 오브냐, 마제스틱 네크리스냐, 마제스틱 링이냐, 드래곤 벨트냐, 에라톤의 벨트냐, 뭐 이건데, 어 잠깐만, 이거 둘 다 살 수 있지 않나? 마제스틱 네크리스랑 마제스틱 링, 아, 둘 다는 안되네. 다이아 좀만 모으면 되긴 하는데, 뭐 아무튼 심심찮은 에덴 근황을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일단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어찌됐든 일단 계속 키우긴 할 건데 뭐 이것도 지켜봐야죠. 갑자기 현타 오면은 그냥 캐릭터 갖다 버리는 거고, 캐릭터 갖다 버리는 순간 이 자리에 다른 무과금 캐릭터 넣어가지고 그거 다이아 전용 벌이 캐릭터 하나 쑥 만들면 되겠죠 뭐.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득템들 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녕.